휴, 우리 법제관님 구할 수 있겠지? 퀴즈를 잘 맞춰야 할 텐데.
걱정하지 마, 얘들아. 우리 계속 잘해왔으니까 힘을 합치면 나갈 수 있을 거야.
그래, 할 수 있어.
어린이 법제관 친구들!
법제관님, 괜찮으신 거죠?
살짝 다리가 아프긴 한데 괜찮아. 이제 조금은 움직일 수 있거든.
그럼 빨리 법탐험을 시작해요.
어? 영웅이가 웬일이야? 빨리 법 탐험하자고도 하고.
법제관님이 저렇게 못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빨리 구해줘야지.
아주 기특해. 고마워. 자, 그럼 법탐험을 떠나볼까?
네!
거예요.
아.
앞으로도 계속 법제에 관한 관심을 가지고 법 탐험을 해나가 보자고.
네.
네! 우리는 어린이 법제!
아니야, 아니야. 그건 마지막에 다 같이 해야지.
아, 맞다. 쏘리!